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저희들이 아버지의 뜻대로 살지 못하고 교만과 아집과 불신앙으로 살아간 것을 이 시간 회개하오니 주님의 보혈로서 저희들의 죄를 정결케 씻어주시고 하나님 다시금 새롭게 거듭나는 저희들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세계에서는 전쟁과 기근으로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아멘.
아버지, 전쟁과 기근이 없어지고 다 평화의 나라가 되게 주님 역사하시고 하나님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사랑하는 김진선 목사님, 하나님 귀한 말씀을 아버지 들고 나왔습니다.
아멘.
그 입술을 주관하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하나님의 귀한 말씀, 복된 말씀 저희들의 가슴 속에 아버지 또 밝힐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이 시간 성령님 역사하여서 악한 마귀 저주받은 마귀 다 물러나게 해주시고 아버지 은혜 받는 귀한 시간 되게 해주시옵소서.
아멘.
존귀와 영광과 찬양을 주께 올려옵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네, 교독문 구십육 장 네, 교독하시겠습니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제일 큰 자니라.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멘.
아멘. 네, 아멘. 오늘 어, 오월 오일 오늘 어린이날이죠. 어린이날 주일날 예. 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누가복음 이십육, 이십삼 장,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몬이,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것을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또 백성과 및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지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네, 오늘 나누실 말씀은 <clears throat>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제가 오늘 주일 설교를 준비하기 위해서 갑자기 준비 없이 설교를 하기 위해서 주님, 오늘 제가 어떤 메시지를 전해야 할지, 주님께서 이 세대에 주시고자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말씀을 허락해 주세요. 제가 그런 기도들을 드릴 때 주님께서 너희와 너희 자녀들을 위하여 울라, 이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아멘.
제가 며칠 전에 제가 지금 뉴욕에서 와서 잠깐 여러분, 뉴욕에 있는 예수기쁨 성도님들, 저 이제 하, 한국에 온 지 벌써 이제 한 달이 다 돼가네요. 참 많이 보고 싶어요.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카톡도 하면서 너무나 보고 싶고, 어, 없는 동안 이제 담임 목사님도 화요일이면 한국에 오시는데 없는 동안 여러분들 신앙생활 잘 하시고 하나님 말씀 가까이 하시고 또 오늘 말씀 통해서 함께 또 은혜 받는 시간 가져요.
아멘.
그래서 제가 한국에 와서, 뉴욕에서 지금 한국에 와서 며칠 전, 전, 전번 주, <clears throat> 전, 저번 주일날 예배를 드리고 인사동을 가게 됐어요. 인사동을 갔는데 텅텅 비어 있더라고요. 주일인데 사람들이 하나도 없고 텅, 텅텅 비어 있는데 유령도시 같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아, 코로나 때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뉴욕에서 코로나 때 정말 그 뉴욕의 그 도시 자체가 죽은 도시가 됐었어요. 사람이 하나도 오고 가는 사람들도 없고 그런 죽은 도시가 되는 걸 보면서 아, 그때 그러면서 아, 휴거가 예수님 재림 전에는 이런 일들이 이제
지금 예배 중인데.
이런 세상이 이제 그때를 그 주님께서 생각나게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걸어가는데 눈물이 빗물처럼 쏟아지는 거예요. 하나님, 주님 세상 돌아가는 거 보면 정말 주님 오실 날이 가까이 오고 있는데 우리 자녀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우리 자녀들은 세상 교회를 또 가는 거에 익숙해지지 않고 교회와 멀어지고 이럴 때 너무 마음이 아파서 눈물이 빗물처럼 쏟아지더라고요. 주님 어떡해요? 어떡하면 좋아요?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너희와 너희 자녀들을 위하여 울라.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에 십자가에 못 박혀 올라갈 때 예수님이 그 십자 모진 매를 맞고 모진 매를 맞고 그 십자가가 버거워서 그 쓰러졌을 때 그 옆을 지나가던 구레네 시몬이라는 사람에게 로마 병, 병사들이 강제로 십자가를 지게 해서 십자가를 지게 합니다. 그리고 이때 말씀처럼 많은 여인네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큰 무리가 여인네들이 예수님을 따라갈 때 예수님께서 이 예수님을 따르는, 따르던 그 여인들에게 예수님의 밑에서 배우던 또 예수님께 말씀을 배우던 그런 또 예수님의 제자들이었죠. 말하자면 그분들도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는, 어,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주의 일을 하던 그런 주님을 따르던 그런 예수님의 여제자들이었을 겁니다. 근데 이 여인들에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들을 위하여 울라라고 말씀하시죠.
아멘.
예수님은 이미 이제 이스라엘이 이제 로마군들에게 다 회파가 되고 이스라엘이 멸망이 할 거라는 걸 알고 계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 이, 이스라엘이 어, 앞으로 어떻게 유대인 자녀들이 어떻게 될 것이고 그들이 받을 고난과 또 그들이 나라 없이 또 이리저리로 몇천 년, 이천 년 이상을 떠돌 거를 예수님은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그런 고난이 당할 거를 알고 계셨기 때문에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들을 위하여 울라 이 말씀을 하시고 예루살렘 로마군들에서 다 이제 멸망하게 되죠.
아멘.
멸망하게 되고 이들은 이제 나라 없는 민족이 돼서 이천 년 가까이 이 나라 저 나라 떠다, 떠돌아다니면서 사는 그런, 그런 삶들을 살게 되죠. 그런데 나라, 나라가 없다는 게 얼마나 큰 그 사람들에게 우리가 부모 없는 자식인 고아들도 이 땅의 삶이 힘든데 나라 없는 국민은 어느 나라 가나 대우를 받지 못합니다. 이방인들로서 참 누릴 거 누리, 그 국민들이 누리는 걸 누리지 못하면서 많은 불평과 핍박과 고난과 어려움을 겪으면서 살게 되죠. 이스라엘 민족들도 굉장히 힘들게 살았습니다. 그러면서 또 홀로코스트를 겪게 되면서 정말 나치에 의해서 육백만 명이라는 그런 많은 유대인, 유태인들이 이제 희생을 당하는 그런 일들도 겪게 되죠. 예수님은 그걸 미리 다 알고 계셨기 때문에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들을 울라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때 이 말씀을 주님이 주셨을 때 아마 유태인들이 그때라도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와서 복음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을 믿었다면 또 역사는 어떻게 달라졌을지 모르겠죠. 근데 그러면서 유태인들이 많은 고난을 당하면서 이제 시온 운동이 일어나게 되고, 시온 운동이 일어나게 되고 이제 천구백사십오 년 오월 십오일 이스라엘이 회복이 되게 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또 약속하셨거든요. 반드시 또 도, 돌아오게 하실 거라는 약속도 해주셨었죠. 우리가 하나님이 살아계신지 알지 못해도 성경을 보면 아, 하나님의 말씀들이 예언된 그 말씀들이 다 성취되고 있거든요.
아멘.
구약은 옛 언약, 옛, 하나님께서 주신 옛 언약을 통해서 내가 메시아를 보내주겠다. 내가 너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실 메시아를 보내주겠다고 하나님이 누누이 말씀하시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런데도 유태인들은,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 예수님을 돌아가시게 했죠. 그런 예수님이 이렇게 예언을 하시고 또 그 예수님이 반드시 반드시 다시 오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멘.
반드시. 그러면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이제 하나님이, 사람들은 이 성경이 아, 이거, 이거 이스라엘의 뭐 역사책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지만 하나님이 다 예언된 말씀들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에 기록된 모든 말씀들이 다 성취가 돼, 됐습니다. 그 예언들이. 그런데 이제 지금 우리가 말씀 보면 요한계시록, 요한계시록 보면 하나님이 많은 이제 앞으로 예수님 재림 전에 일어날 일들과 하나님의 그 일곱 대환란 전에 일어날 그 하나님의 내리실 재앙들, 일곱 인, 일곱 대적 재앙, 일곱 나팔 재앙 여러 가지 다 기록해 놓으셨죠. 그거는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에게, 우리 성도들에게 이제 그 성경을 읽으면서 지금 우리가 어느 때에 살고 있는지 그걸 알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말씀해 주고 계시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아, 왜 이때는 그런데 지금 이천 년이 지난 지금에 왜 하나님이 지금 우리를 왜 부르셨을까? 왜 부르실까? 우리는 그런 의문, 의문을 가질 때가 있어요. 그렇다고 하나님이 뭐 죄의 종들을 크게 쓰는 것도 아니고 뭐 어디 큰, 뭐 큰 교회 목사님들처럼 뭐, 뭐 이름, 이름 나고 폼나게 크게 쓰는 것도 아니고 멀쩡한 사람들 하나님께서 연단과 고난과 시련을 주시면서까지, 그리고 정말 이 세상에서 사람들이 볼 때, 아, 왜, 왜 저러고 살아? 왜 예수 안 믿으면 참 잘 먹고 잘 살고 정말 모든 걸 누리면서 살 수 있는 사람들이 왜 세상 거 버리고 저렇게 힘들게도 살아? 바보 아니야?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어떨 때는 주의 종들이 조금 정체성을 잃어버릴 때도 있어요. 왜 하나님, 왜 나를 부르셨어요? 왜 불렀으면 좀, 어? 제대로 크게 써서 좀 하나님 영광 올려드리고 좀 사람들 보는 앞에서도 막 이렇게 좀 그럴 거 아니면 왜 부르셨어요? 그러면서 하나님께 우리가 토로하면서 또 아이고 아버지 하면서 또 그런 자책을 하면서 한, 한탄하고 그럴 때도 있죠. 그럴 때도 있습니다. 우리 주의 종들이. 근데 오늘 여기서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비밀을 딱 보면 나옵니다. 응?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것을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네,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것을 붙들어서 그에게 십자가를 지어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이 시, 구레네 시몬은, 이 사람은 그냥 오다가 뭐가 뭔지도 모르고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가다가 이 십자가가 무겁고 버거, 버거워서, 왜냐하면 많은 매를 맞으셨잖아요. 이미 가시면류관을 쓰시고 채찍에 맞아서 몸이 기력이 떨어져 아프고 걷지도 못한 그런 상태에 십자가를 지시다 보니까 쓰러지셨죠. 그때 이 구레네 시몬은 영문도 모르고, 아 무슨 뭐 예수라는 누가 어? 십자가에 못 박혀서 뭐 죽임을 당한대, 뭐 하나님의 아들이래, 뭐 이런 뭐 소문은 들었겠죠. 그런데 이 사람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억지로 로마 병정이 지어준 걸 지고 갈보리, 해골이라는 그 거기까지 지고 올라가죠. 그런데 참 하나님의 섭리는 너무나 놀랍습니다. 이때는 아마도 구레네 시몬은 자기의 앞날이 어떻게 될지 알지 못했을 겁니다. 그런데 초대교회 최초의 안디옥 교회, 초대교회 최초의 안디옥 교회를 설립한 세 명 중에 한 사람이 구레네 시몬입니다. 구레네 시몬은 사도 바울이라는 하나님이 하나님 나라에 가장 크게 쓰임받았던 사도 바울이 안디옥 교회 부목, 지금으로 말하자면 처음 파송된 게 이제 부목사죠. 안디옥 교회가 처음이 생겼다는 얘기를 초대교회에서 이제 제자들이 듣게 되면서 바나바를 안디옥 교회 이제 지금으로 말하자면 목, 목사죠. 목회자로 파송을 하게 되죠. 그때 바나바가 사울을 데려가고자 합니다. 근데 사울은 이제 예수님을 다메섹 도상에서 만나면서 바울이 됐잖아요. 그때 이제 바울이 바울이 이제 예수님을, 사울이 예수님을 어떻게 만났고 이 사람이 그래서 왜 어떻게 그 바울을 청구하게 되죠. 그래서 사도 바울을 이제 총회에서 허락을 하게 되면서 바나바와 바울이 안디옥 교회에 이제 목사와 부목, 지금의, 지금으로 말하자면 목사와 부목사로 이제 가게 됩니다. 안디옥. 그때 그 교회를 설립한 사람이 구레네 시몬입니다. 구레네 시몬이, 구레네 시몬은 그때 아무것도 모르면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갔지만 예수님은 구레네 시몬을 초대교회 최초의 교회인 안디옥 교회를 설립하는 설립자로 세우시고 이 안디옥 교회를 통해서 또 바, 사도 바울이 이제 선교사로 파송을 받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사도 바울이 그 루포의 어머니는 나의 어머니라는 그 저기 그 루포의 어머니가 바로 구레네 시몬의 어머니입니다. 영적인 사도 바울의 영적인 어머니. 그 사도 그렇게 시, 구레네 시몬은 그렇게 하나님께 쓰임을 받았습니다. 오늘 어, 어린이날 우리가 또 어린이날이면서 어버이날이면서 가정의 날이면서 하나님, 하나님이 보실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 어린아이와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어린아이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영적으로 양육하시고 또 성장도 시키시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종들을 또 세워가시면서 이제 때가 급한데 주님이 이제 재림이 가까이 오고 있는데 이 세상 돌아가면 예수님 마태복음 이십사 장을 통해서 주의 임하심에 어떤 주의 일이 임하, 있겠냐고 제자들이 물어볼 때 예수님께서 주의 임하심 전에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 다 기록해 주셨잖아요. 전쟁과 기근과 민족과, 민족이 민족을 대적하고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고 응? 또 달이 해가 해가 핏빛같 달이 다 해가 달이 핏빛같이 변화, 변하고 낮에 해가 해가 어두워지고 그렇죠. 일식과 월식 이런 것까지 다 얘기해 주셨잖아요. 천재지변 하늘을 보면서도 주의 임하심이 언제인지 알라라고 주님이 다 기록해 주셨습니다. 근데 그 일들이 지금 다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건 성경을 보면서 너희들이 지금 살아가고 있는 때가 어느 때인지 알면서 분별하면서 너희 자녀들을 위하여 눈물로 기도하며 자녀들을 일으켜 세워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 자녀들의 영혼들이 지금 마귀 사탄들에게 사냥당하고 있고, 마귀는, 마귀가 뭐 뿔 달린 마귀로 오는 게 아닙니다. 마귀는, 미혹의 영들은 우리들의 생각 속으로 들어오는데 우리가 무엇을 보느냐가 우리의 생각 속으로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요새 사실 게임 많이 하잖아요. 게임 많이 하면서 뭐 게임도 뭐 예쁜 게임도 있고 뭐 사람을 죽이고 살리고 또 이런 게임도 있고 뭐 나, 또 게임하면서 전쟁하면서 나라를 정복하고 이런 게임도 하고 많은 그런 걸 하는데, 어, 우리가 볼 때 우리 아이들이 그런 걸 보면서 굉장히 심각하게 많이 많이 힘들어했어요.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저희 이런 하나님 우리 아이들 저러다가 어떡해요. 우리 아이들 지옥 가면 어떡해요. 정말 눈물로 기도하게 됩니다. 주님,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알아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좋아요. 그렇게 주님, 우리가 우리 힘으로 할 수 없, 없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누리는 자유함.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이 아이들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는 거죠.
아멘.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딱 주신 말씀, 아이들을 성령 받게 기도해라. 너희가 구하라고 하나님 말씀 구하라, 구하는 이가 얻을 것이요, 찾아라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두드려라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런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는데 성령을 부어주신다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아멘.
아비가 떡을 달라는데, 자식이 떡을 달라는데 돌을 줄 아비가 어디 있냐. 그 말씀을 쭉 하시면서 하물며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는데 성령을 부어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너희 아이들이 성령을 받게 해라. 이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성령 받으면 하나님이 그 아이들이 있는 그곳에서 바로 그 아이들을 사용하신다는 거. 그래서 하나님은 훈련을 시키십니다. 사람을 쓸 때 훈련된 사람들을 쓰는데 하나님께서 이미 그 아이들을 택하시고 그곳에 갖다 놓고 어릴 때부터 훈련을 시키십니다. 다니엘을 하나님께서 애굽에 미리 데려다 애굽의 총리로 세우듯이, 애굽이 아니죠. 다니엘은 <laughs> 죄송합니다. 저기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다니엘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크게 사, 사용하시면서, 응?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들을 쓸 때 먼저 그 속에서 훈련시킨 다음에 쓰는데, 꼭 하나님께서 뭐 좋은 장소에만 갖다 놓고 쓰는 게 아닙니다. 그 아이들이 간 그 있는 그 자리에서 아이들이 성향에 따라서 아이든 어른이든 마, 마찬가지로 자기가 좋아하는 게 있어요. 각자. 근데 하나님은 그걸 다시 들어 쓰십니다. 그래서 제가 뉴욕에서 이게 지인 목사님이, 가까운 목사님이 그 전에 이게 음악을 하시던 분이라 이제 한국 돈도 많이 벌고 미국에서 비즈니스도 성공하고 그러다 보니까 뭐 술도 드시고 마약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마약, 그러니까 마약, 미국은 또 마약을 또 쉽게 접할 수 있으니까. 근데 이분이 쓰러져서 자고 일어나 보면 경찰서고, 또 집 나가서 또 사모, 와이프가 막 찾으러 다니면 경찰서에 가서 또 잡혀가 있고, 그러면서 이제 또 운전하고 이러다 보니까 사, 그러면서 운전도 못하게 되고, 미국에는 삼진 아웃제라는 게 있어서 똑같은 걸로 세 번 걸리면 이제 운전 면허증이 취소가 됩니다. 그래서 사모님이 이 목, 이분을 신학교에 보내가지고 이제 목사님이 되셨어요. 목사님이 되셔가지고, 왜냐면 차, 이제 운전도 못해, 아무것도 못해, 이제 걸리면 이제 감옥을 가야 되니까 신학교 다니, 그러면서 이제 성령 받고 진짜 하나님 만나게 되시면서 이분이 완전히 변화가 되셨어요. 그래서 이제 이 목사님, 이분이 목사가 되셔서 뉴욕에 오셔가지고, 네, 그 아이들 사역을 하는 거예요. 마약 중독자들. 아이들, 왜냐면 아이들이 마, 쉽게 마약에 이제, 어, 저, 미혹이 되거든요. 초등학교 때부터 이제 조그만 아이들한테 뭐 캔디 같은 마약을 뭐 일 불, 이 불에 살 수 있게끔 그렇게 접근을 시켜서 이 아이들이 마약 중독자로 만들어 버리거든요. 왜냐면 그래, 그래야 이제 마약을 계속 팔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아이들이, 근데 거기에는 하나님의 자녀들도 있어요. 목회자 자녀들도 있고, 그 아이들이 잡혀가서 감옥에서 있고 울고 있을 때 목사님이 그 아이들 찾아가서, 왜냐면 그, 그곳에 있어 봤기 때문에 이 아이들의 아픔과 고통도 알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그 아이들을 사역을 하면서 그 아이들이 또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게끔 또 그런 특수 사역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화려한 건 아니에요. 그렇다고 그분이 뭐 그걸 해서 돈을 버는 것도 아니고 저희도 아니고, 하나님은 또 그렇게 해서 가장 외로운 곳에 있는 아이들, 가장 아픈 곳에 있는 아이들, 그 아이들도 다 상처가 있기 때문에 그걸 상처를 그 달래기 위해서 어른들은 술을 마시지만 아이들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데 빠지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또 그렇게 사용하시고, 그래서 우리, 우리 아이들 요새 컴퓨터에 많이 빠져 있는데 이걸 어떻게 해요, 주님? 응? 응? 그런데 주님은 그 속에서도 이 아이들을 사용하신다라는 걸 말씀하시더라고요. 이 아이들이 거기서 그곳에서 자라는 것이 있다면 그걸 통해서 이 아이들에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나타내게 하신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너희가 너희 자녀들을 위하여 눈물 흘리며 울며 기도하는데 지금 그 아이들이 있는 곳에서 그 아이들이 하나님께 쓰임 받도록 기도해라. 그 아이들이 성령을 받도록 기도해라.
아멘. 아멘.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그 아이들에게 찾아가셔서 성령을 부어주시겠다라는 약속을 우리들에게 해주십니다.
아멘.
왜냐하면 우리들, 저, 우리들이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자손 천대를 축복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그것을 믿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자녀들을 절대로 놓지 말고 우리 자녀들이 어떤 상황에 있더라도 우리 아이들을 축복하고 너는 네가 어느 곳에 있든 그곳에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나타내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증거하고 그 매개체를 통해서 하나님 다른 사람들이 하나, 예수님을 영접하고 할 수 있는 그런 매개체로 사용하라는 거.
아멘.
그거를 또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자녀, 자녀들에게 말하라고 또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녀들이 조금 어렵고 힘들게 한다고 해서 너무 마음 아파하지 마세요. 기도하세요. 하나님께 눈물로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면 그 아이들이 지금 어느 곳에 있던 하나님은 그곳에서 그 아이들을 훈련시켜서, 훈련시켜서 반드시 그 아이들을 들어 쓰십니다.
아멘.
그것이 오늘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약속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아멘.
그래서 주의 종들에게 정말 세상 바라보지 말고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 바라보며 한 길로 또 좋은 좁은 길로 가라고 저와 오늘 여러분들에게 주님이 말씀해 주십니다.
아멘.
기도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 또 어린이 주일과 또 가, 뭐 어버이날 많은 가정의 달입니다. 오월이. 주님, 이러한 때 저희가 더욱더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기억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와 같은 죄인들을 죄에서 구원하여 주시고 저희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또 우리의 자녀들이 이 어두운 세상에서 살아갈 때도 하나님께서 그 아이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저희들은 굳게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버지, 저희들이 뭐, 저희들이 무엇을 하든 또 우리들의 자녀들이 어디에 있든 하나님의 믿음의 자녀들 하나님께서 부모들의 눈물의 기도를 받으시고 그들을 반드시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감사드리며 존귀하시고 귀하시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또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아멘.
예수기쁨교회 성도 여러분들, 우리 이제 한 달 후면 만나니까 그때 봬요. 할렐루야.